이천이십사 년 여름 고수온 현상에 의해 양식장의 생물들이 대량 폐사했다는 기사들 보셨나요? 올해도 수온상승으로 인한 집단 폐사가 우려되는 상황이라 얼마 전 여러 양식장에서는 개체수 밀도를 낮추기 위해 수십만 마리의 양식어류들을 긴급 방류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들을 해결하기 위해 지금 제주도에서는 고수온에 잘 버티는 새로운 양식 품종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이 물고기죠. 이 물고기의 정체는 무엇이고 앞으로 우리가 먹는 해산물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수상한 생선. 네, 저는 지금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요즘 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생물들이 굉장히 이상한 곳에서 발견되는 그런 뉴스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 없던 해파리가 등장하고 뭐 식인상어가 동해안에 나타나고 굉장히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사실 이런 거는 생물들의 환경이 지금 급격하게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환경이 급격히 변하면 그 자리에 있던 생물들은 가만히 죽어버린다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서식지 환경이 변했을 때 생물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자신에게 더 알맞은 환경을 찾아 서식지를 옮겨버리는 것이죠. 이 때문에 현재 지구에서는 수많은 생물들의 서식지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양식장에 있는 어류들은 한 곳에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온이 급격하게 변하거나 하면 이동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전부 집단 폐사해버리거든요. 이 때문에 지금 어민들의 피해가 아주 극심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수온 현상에 의한 양식장의 피해는 갈수록 커지고 있어서 지금 해양수산부에서는 수온 변화에 강한 양식 품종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연구가 여기 제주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막 아열대 수산연구소 앞에 도착했는데요. 여기 앞에 보세요. 이렇게 미래양식 연구센터라고 적혀있죠. 좀 뭔가 근데 미래양식 치고는 좀 간판이 옛날 스타일이다, 그쵸? 어쨌거나 여기서 지금 우리 새로운 품종이 개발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열대 수산연구소는 제주 주변 해역의 해양환경 연구와 기후변화에 대응 가능한 양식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연구소입니다. 연구사님들의 소개를 받아 연구소를 둘러봤는데 정말 다양한 어종들이 육상수조에서 연구되고 있었습니다. 바다 환경이 아니라 육상수조에서 연구가 이루어지는 이유는 육상수조가 여러 환경 조건을 통제하기 더 좋기 때문이죠. 연구소에서 가장 신기한 곳은 이곳이었습니다. 무려 십 미터가 넘는 높이의 수조가 지어져 있었는데 먹이를 한번 던져보면
와. 와.
이 거대한 수조는 참다랑어들을 양식 시험하고 있는 육상수조죠. 참다랑어를 건져서 직접 관찰해보고 싶었는데 현재 산란 시도 중이라 스트레스를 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가장 많은 연구가 되어 있고 가까운 시일 내에 양식이 될 어종을 하나 살펴보았습니다. 바로 이거, 벤자리라는 생선이죠. 벤자리를 잠깐 관찰해보면 벤자리는 하스돔과에 속하는 어류인데 자연에서는 육십 센티미터까지도 자라는 꽤 큰 어종입니다. 하스돔과 어류들은 입내부 인두에 이빨 같은 부위가 있어서 그 부분을 긁어서 꿀꿀거리는 소리를 내는 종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스돔과 어류는 영어로 grunt라고 불리죠. 벤자리도 꿀꿀거리는지 잠깐 물 밖에 건져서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제가 낸 소리입니다. 이 벤자리들은 꿀꿀거리지는 않더라고요. 다른 하수돔과 생물을 보면 이렇게 꿀꿀 소리를 내는 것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벤자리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 그 이유는 벤자리는 제주도나 남해 먼바다에 서식하는 아열대성 어종으로 육지 사람들은 쉽게 보기 힘든 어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벤자리는 현재 양식되고 있는 어류들보다는 좀 더 고수온에 강한 편인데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현재 새로운 양식 품종으로 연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바다에서 양식할 때는 겨울에 낮은 온도를 잘 버티는지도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작년 통영의 양식장에서 벤자리들을 입식해서 관찰한 결과 다행히 겨울을 안정적으로 버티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검증을 마쳤으니 머지않아 우리 식탁에서 벤자리를 볼 수 있게 될 확률이 높아진 거죠. 어쩌면 미래에는 광어회보다 이 벤자리회를 더 많이 먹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무, 무섭죠? 연구사님들이 말씀하시길 요즘 여름은 더 더워지고 겨울은 더 추워져서 양식 품종을 연구할 때 고려해야 하는 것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현재 지구의 급격한 환경 변화로 인해서 우리가 기존에 먹던 해산물들이 큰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현재 해양수산부는 폐사한 양식수산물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하고 양식 품종을 변화시키거나 육상 양식을 시도하는 등 다양한 연구를 통해 우리 먹거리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벤자리가 우리 식탁으로 와도 될지 맛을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요? 제주도 횟집에 방문해서 벤자리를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해부나 할 줄 알지 회 맛은 잘 몰라서 마침 제주도에 놀러와 계시는 리뷰 유튜버 리뷰하는 회사원님께 회 맛을 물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바스찬입니다. <laughs> 이게 벤자리라 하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산 남자, 상남자는 아무것도 찍어 먹지 않는다. 먹어보겠습니다.
순수 회 맛으로.
음, 생각보다 엄청 꼬독꼬독하고, 네, 비린 향이나 이런 거 잘 안 나고, 아, 너무 맛있네요.
아, 꼬독꼬독해요. 어. 어. 그럼 약간 <laughs> 우리 식탁으로 올 수 있습니까?
<laughs> 무조건이죠. 아, 너무 맛있는데요.
아.
갈갈갈갈갈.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 산란기가 지나서 지방이 많이 빠진 상태라고 들었는데도 식감이 찰지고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